And I've been getting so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이 연습 과제가 여러분들이 하기가 좀 함수를 사용해서 하는 게 좀 이제 힘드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걸 직접 제가 풀이를 하면서 3장 연습 과제입니다. 풀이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학습하실 수 있도록 뭐 직접 풀어보면 도움이 많이 되겠지만 뭐 그렇게 푸셔도 되는데 혹시 좀 힘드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직접 풀이를 해서 하는 걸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 시간에 연결돼서 되는 거라서 잘 아시죠? 이렇게 1학기 성적표 해가지고 총점 구하고 그 다음에 if문 써가지고 신청 가능 쓰는데 조건이 두 개일 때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면 and, 둘 중에 하나면 or. 그리고 순위는 랭크 함수, 등급은 또 if 써가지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 날짜 함수를 주로 쓰는 거, 그리고 표시 형식 같은 것도 하는 거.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논리 함수, if 함수 써서 완료, 미완료. 그리고 날짜를 더하기 빼기 하는 계산들. 그 다음에 뭐 요거는 뭐 목표량하고 판매량 더해서 이렇게 뒤에 뭐 총 판매액에다가 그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통해서 1,000원 붙이고 뒷자리 뭐 0의 자리 이런 것도 붙여주고 막 하는 것들 있죠. 자, 뭐 설명은 이 정도 하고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제를 한 번씩 보면서, 자, 여러분들 보시면 왼쪽에 있는 전공 성적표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죠? 그래서 자, 뭐부터 보냐면 자, 디자인부터 좀 해 주셔야 되겠죠. 그쵸? 자, 어떻게 보냐면 요거부터 과제 1번부터. 그러면 제가 직접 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따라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하실 수 있지만, 자, 요렇게 하는 거는 자, 통합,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하시죠? 그리고 글자 크기도 좀 키워주죠? 글자 크기도 뭐 한 14 정도로 할까요? 14 정도로 하고 좀 진한 색으로 하고, 크기면 뭐 이렇게 이쁘게 보이죠? 그리고 셀 크기 같은 것들도 조금씩 이렇게 바꿔주시고, 그리고 테두리 같은 것도 좀 매겨주는데, 이렇게 매겨주는데 간편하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여기는 뭐 간단하니까 모든 테두리 이렇게 매겨놓고, 그 다음에 뭐 요 셀, 그 다음에 이름도 중앙, 번호도 중앙 이렇게 내가 지금 이렇게 선택하는 거 어떻게 하냐면 선택을 하셨잖아요, 그죠? 추가적으로 했을 때는 컨트롤 키 누르신 다음에 쭉 잡아 당기시는 거예요. 컨트롤 키. 또 여기도 하고 싶다, 컨트롤 키 쭉. 컨트롤 키 누르고 드래그 한 겁니다. 누른 상태에서 그럼 추가적으로 되는 거고. 자, 여기서 뭐냐면 가운데 정렬 한번 딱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 색깔도 좀 매겨주는 거예요. 색깔. 색깔도 보면 이거는 배경색이니까 여기 가서 색깔이 딱 맞는 게 없다, 그죠? 요 색깔 조금 더 연하게, 요 좀 더 연하게 요게 낫겠다, 그죠? 자, 그렇게 하고 총 인원수 연마는 좀 옆으로 가 있네. 옆으로 좀 옆으로 당기겠습니다. 당기는 거는 이렇게 당기면 되죠. 자, 그리고 여기도 테두리 좀 매겨주고, 아까 테두리 여기 선택돼 있으니까 한번 클릭하면 되는 거예요. 중앙 정렬하고 싶으면 여기 가서 해주시고, 됐죠? 자, 그렇게 하고, 자, 그 다음 번호 매기는 거 1 해서 이렇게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쭉 당기면 자동으로 늘어나죠? 자동 채우기 오랜만에 복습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총점 구하는 건데, 총점은 sum, 뭐 여기 자동 합계로 바로 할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그쵸? 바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뭐 우리는 지금 sum 함수, average 함수 배워서 하는 거지만 할 수 있는 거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그죠? 이렇게 해서 자동 합계로 바로 구하겠습니다. 자동 합계 구해서 쭉 잡아 당기면 옆에 답은 나와 있잖아. 그쵸? 지금 식에 대해서 보는 거고 쭉. 자, 그 다음에 신청 가능 요노마를 보는 건데, 요노마는 어떻게 하냐면, 자, 신청 가능의 조건은 말씀을 드렸지만 기말과 중간 15점보다 15점 둘 중에 하나라도 15점보다 작은 게 있으면, 둘 중에 하나라도 15점보다 작은 게 있으면 그게 참이면 신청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등호 if 가로 열고, 자, 직접 안에다가 if 안에는 세 가지의 값을 써줘야 되잖아. 그죠? 뭐 logical test 참일 때, 거짓일 때. 그럼 좀 부담스러우면 Shift F3을 딱 눌러가지고, 함수 마법사가 어디 갔어? 옆 창을 함수 마법사를 눌러가지고, 그죠? 자, 여기다가 값을 넣어주는데 조건이 뭐냐면 두 개잖아. 두 개니까 둘 중에 하나라도, 그럼 조건이 뭐냐면 여기 중간이 15, 15, 15, 15보다 작은 게 있거나 아니면 두 번째 조건, 그 다음에 또 찍어주면 돼요. 이렇게 기말이 D4번이죠. 요게 15보다 작은 거. 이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라도, 둘 중에 하나라도, 둘 다 맞아야 되는 게 아니고 둘 중에 한 조건이라도 맞으면 맞는 걸로 하자. 그게 뭐냐면 OR잖아. OR. OR 안에 가로 열고 그 안에 연말을 잡고 마지막에 가로 닫고. 그죠? 자, 요렇게 하면 값이 나오고, 맞죠? 이게 둘 중에 하나라도 작은 값이 있으면 뭘 하라고? 신청 가능으로 써달라고. 신청 가능. 계절학기를 신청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렇지 않을 때는 뭐 아무 값 없으니까 쌍따옴표 아무 값도 안 적어주는 거야. 이렇게 쭉 하면은, 자, 쭉 내려보면 둘 중에 하나라도 10이 있는데, 그러면 여기 있죠? 홍경화도 이렇게 여기 뭐냐면 중간이 10보다 작아서 이렇게 뜨는 거죠. 자, 다시 한번 Shift F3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 첫 번째 값 안에다가 OR라는 함수를 쓰는 게 좀 부담스러우면 또 어떻게 해보냐면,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다시 다른 방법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잘 보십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 이쪽에 첫 번째 칸에다 함수를 집어넣는 거 있죠? 마법사를 또 써볼게. 똑같은 건데. 여기 가면 OR가 있고, 여러분들 혹시 안 나타나면 함수 추가해서 찾으시면 되고, 여기 OR가 딱 보이잖아, 그쵸? 만약에 안 보이면 함수 추가해서 찾으시면 돼요. 여기서 OR. 여기서도 안 찾는 다음에 모두 보기 가가지고 O를 눌러가지고 OR을 찾는 거지. OR 키보드를 OR을 빨리 치면은 여기 빨리 와요. 됐죠? 여기 하나 클릭한 상태에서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 자, 뭐냐 하면 첫 번째 if문 값 안에다가 전마가 들어간다니까 logical 두 개. 뭐냐니까 위에 이걸 보면서 합니다. 이렇게 봐봐. 첫 번째 칸에 OR에 대한 함수를 넣을 건데 어떻게 넣냐면 중간이 뭐보다 작다? 15보다 작다. 두 번째 식은 기말은 지금 D4 요 셀이잖아. 그쵸? 요게 15보다 작다. C4, D4는 C5, D5, 뭐 C6, D6 이렇게 계속 늘어나겠죠. 자, 그렇게 하면 자, 이 두 조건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 참이다. 맞죠? true잖아 이게. false true면 true, true true면 true, true false true, false false 때만 false라고, 둘 다 틀리면 false라고. 아, 그렇게 생각하면 좀 어려우니까 OR 같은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라도 맞으면 맞은 걸로. 오케이? 자, 똑같이 잡아당기면 식은 아까랑 똑같아요. 직접 써주느냐 마법사를 써주느냐. 그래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하는데 여러분들 편하신 거 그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순위는 어떻게 하면 rank 함수를 쓰면 되죠. 그냥 rank. 자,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EQ 쓰기로 했다. 그죠? EQ 뭐 .5 이런 거 싫어합니다. 맞죠? average처럼. 그래서 EQ 써주고 탭을 누르시고, 자, 범위를 뭐 총점으로, 이게 뭐 총점으로 하는 수밖에 없겠죠. 총점. 자, 그리고 반드시 자, 범위를 하기 전에 잠깐 여기 아니지. 첫 번째는 요 현재 이 나의 값이 이 전체 16개 중에서 몇 등이냐라는 거잖아. 그래서 자, 첫 번째 값은 이렇게 하고, 또 요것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좀 어렵다, Shift F3을 싹 눌러가지고 마법사를 키워요. 그러면 자, 이걸 보면서 자, 강소희의 총점 G4는 G4잖아. 여기 G4. 그럼 reference REF는 범위잖아. 범위는 옆으로 조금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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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체 범위 요렇게 이 범위 여기죠. 이 전체 중에서 자, 몇 등이냐. 자, 여기서 전만은 고정시켜주는 거 안 까먹었죠? F4 키를 눌러서 절대참조 4달러, 아, 4달러가 아니고 달러 달러 달러지 달러 4 달러지 달러 19. 자, 이렇게 F4 전부 다 해줘야 돼요. 이렇게 고정시켜주고, 뭐 요거는 오름차순으로 높은 게 1등으로 하기 때문에 비워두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확인. 그러면 총점이 가장 높은 사람이 1등이 되는 거죠. 쭉 잡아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그죠? 자, 그렇게 되면 확인 한번 해볼까요? 1등이 공동으로 1등이네. 중앙정렬도 좀 시켜주고, 요거는 중앙정렬 위에 맞춤 가가지고 중앙. 자, 여기 95점 1등인데 1등이 2명이다. 그죠? 95점. 그럼 2등이 없다는 말이겠죠? 2등은 안 보이죠. 천천히 살펴보면 3등이 93점. 됐죠? 자, 옆에 거랑 비교해 보시면 답이 맞죠? 이렇게. 그렇게 해서 자, 랭크를 이용한 거 등급 한번 맞췄죠? 그리고 총 인원수, 요거 쉬운 거부터, 색깔은 요것도 안 맞아. 색깔도 딱 아까 해준 대로 해주고. 자, 색깔은 어떻게 하냐면, 총 인원수는 카운트로 해주면 되죠. COUNT, count. 카운트하고 범위만 써주시면 돼. 가로 열고 범위 이렇게. 범위는 요 번호 개수 세알리면 되겠다. 그쵸? 이 셀에 들어간 개수, 이 셀의 개수가 몇 개냐. 그래서 범위 가로 닫아주시고 엔터. 16개 됐다. 그죠? 자, 그리고 표시할 때는 뒤에 명을 붙이고 싶다. 어디 갔어 이거? 표시할 때는 명을 붙이고 싶다. 그러면은 쌍따옴표 치고 명을 붙여주면 되잖아요. 이게 어떻게 하냐면, 어디 갔어 계속 표시 형식. 자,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사용자 지정 가가지고 뒤에다가 쌍따옴표 명 이렇게 붙여주면 16명 이렇게 붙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거 가운데 정렬해 주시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등급이란 게 남았는데, 등급은 아까 전에 조건이 있다고 했어요. 어떻게 하냐면 30%는 A, 여기 밑에다가 설명을 위해서 적어 놓게 나중에 지우고, 그 다음에 60%는 B, 그쵸? 나머지는 C 60에서 100%, 맞죠? 상위 30%, 상위 60% 말하겠죠. 자, 그러면 등급 여기서 구하는데 if문을 써야 돼요. 중복에서. 조건이 지금 30보다 30% 안에 드는 거, 그 다음에 60하고 30 사이, 그 다음에 60부터 100 사이 이렇게 구간이 세 개로 나눠지잖아. 그러면 등호 if문을 써서 자, 또 복습 한번 해볼까? 비켜봐. Shift F3 누를게요. 자, 마법사가 왔어요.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자, 여기서 뭐냐면 지금 잠깐만, 등급이라는 게 총점, 자, 등급이라는 게 순위죠, 순위. 순위로 매겨야겠죠, 순위. 이 순위가 30% 안에 든다는 말은, 자, 식을 간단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요 30% 안에 30% 미만이라는 말은 전체 인원수 있죠? 어떻게 되냐면 총원, 여기 총원이잖아. 전체 인원수. 요게 그러니까 식을 전체 인원수는 그 16입니다. 맞죠? 16에다가 뭐냐면 0.3을 곱한 거. 이게 30%잖아. 전체 인원수의 0.3 안에 드느냐 마느냐 이걸 보는 거예요. 이거 약간 산수 계산을 좀 해봐야 되잖아. 그죠? 그러면 0.3 곱하기 J2, J2의 값은 16이란 값이 들어있고, 그럼 16명 중에 0.3%면 그 퍼센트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예를 들어서 3, 6, 3, 1은 3, 3, 6, 18, 3, 1은 3, 3, 6, 18, 4.8, 4.8이잖아. 그쵸? 4.8 밑으로 들어가면, 그러니까 4.8 밑으로 들어가면 30% 안에 들어가, 4.8등 안에 들어가면 된다는 거잖아. 그죠? 자, 그러면 이게 뭐냐면, 맞으면 이 말을 얘를 뭐라고 하냐면 A라는 등급으로 주시고 A. 여러분들이 혼자 풀면, 그리고 아니면 그럼 아닐 경우에는 또 if문 한 번 더 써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if문 써가지고 가로 열고 여기다가 세 개를 넣어줘야 되는데, 조건식은 I4가 이번에는 뭐 Z2 위에 있는 거 그대로 쓴 거 대소문자 구분 안 합니다. Z2 곱하기 이번에는 0.61 때 0.61 때보다 이번에는 표시를 이렇게 해줍니다. 포함하는 관계를 이 말을 포함시켜 줍니다. 30% 안에 드는 거, 그 다음에 60% 안에 60%부터 30% 미만 요렇게. 그죠? 자, 그러면 if문에서 헷갈리지 마시고 맞으면 이 말을 B라고 하시고, 그죠? 좀 어렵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나머지 100% 전부 다니까 C라고 주면 되는 거잖아. 그죠? 자, 요렇게 하면 값이 들어갈 건데 앞에 if는 요거 필요 없어요. 사실 요렇게 마지막 뒤에는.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한번 해보는 거지. 30% 안에 들면 A, 60%부터 30% 사이는 B, 나머지 60부터 저 밑으로 100%까지는 꼴찌까지 C. 이렇게 해서 딱. 자, 그래서 요거를 쭉 잡아 당기면 등수가 구해지겠죠? 어, 뭐가 안 맞지? 자, 계산을 해봅시다. 뭐가 안 맞지? 자, 요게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Shift F3을 해서 식을 바로 쓰다 보니까 I4의 값이 0.6을 곱한 거보다 작거나 같고 맞는데 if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요거를 요 맞는데 이렇게 다시 아까 딱 보니까 아까 요 수식을 붙이다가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 그럼 여기다가 또 다른 방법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 if문을 세 번째 칸에 한번 요 세 번째 칸 있잖아. 세 번째 칸에 if문을 한번 더 넣어 볼게요. 그럼 똑같이 하나 더 생겼죠. 안에 들어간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조건이 순위가 자, 작거나 같다. 뭐보다 그냐면 16명에다가 곱하기 0.6보다 작으면 요 말을 어떻게 하냐면 똑같은 코드인데 B라고 하고 B 다시 B 그리고 요 노말을 그렇지 않을 경우에 나머지니까 C라고 한다. 자, 똑같은데 위에 식이 똑같잖아. 위에 그쵸? 식. 그러니까 첫 번째 칸에 J2보다 요걸로 하고 그쵸? J2. 자, 이렇게 하고 확인. 13등이니까 뭐 맞아요. 이렇게 쭉 잡아 당겨 볼게. 뭐 이렇게 안 맞아. 아, 그러면 지금 이 표시가 요 count A가 16명이라고 들어갔는데 아, 연말을 어떻게 하지? 그럼 연말을 잠깐만 셀의 이름을 하나 줘야 될 것 같다. 이름을 수식에 가서 이름 정의를 하고 이름 정의. 이 말을 어떻게 하냐면 연말을 이름을 총원이라고 주고 아, 명이라는 거 저거 붙은 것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총원이라고 주고 그럼 총원 탭이 하나 생기겠죠? 어, 총원이 있네. 뭐야?
자, 잠깐만, 여기 J2 값에 여기 뭐냐면 왜 안 맞지? 자, 에러 메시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값 오류. 뭔 값이 오류야? 그러면 요 표시 형식을, 잠깐만, 표시 형식을 일단 한번 떼놓고 먼저 보겠습니다. 이렇게 셀 서식 가가지고 여러분들 하다 보면 이런 거 많이 느낀다, 그쵸? 이 명을 좀 빼고 해볼게. 명이라니까 이게 숫자 계산을 지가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다시 한번 당겨볼게요. 이렇게. 왜 안 맞지? 아까 땐 잘 맞았는데 A가 if 4가 작은 거, 이게 0.6보다 작을 때는 왜 틀렸다는 거지? 아, 있죠. 이거 절대 참조로 고정시켜줘야 되잖아. 됐습니다. 아, 헷갈렸습니다. 자, 저도 똑같이, 자, 컨트롤 1. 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맞죠? 이걸 때 어떻게 하냐면, 그치, 명으로 주고, 자, 이건 어차피 속성이라서 상관이 없고, 왜냐면 인마가 지금 땡길수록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냐면 저기 J4라는 놈 있잖아. J4 요 말을 F4 눌러서 고정. 그리고 요 뒤에, 아니 J, 잠깐만, 총원이 하는 거야. 이게 아니잖아. 자, 여기서 Shift F3 눌러서 여러분 잘 보게 다시 해줄게. 여기서 지금 총원이 J2잖아. 그쵸? 총원 J2. 요 말을 잡아 당기면 늘어나면 안 되죠. 이 말 F4로 해줘야 돼. J2. J2만. 이렇게. 그쵸? 총원. 요게 깔리면 요마 이름을 하나 쥐어서 해줘도 되고. 자, 그래서 요렇게 하면 될 거야. 그죠? 왜냐하면 잡아 당길 때마다 저게 내려오니까. 그쵸? 임마가 이거 내려오고 이거 내려오고 내려왔을 거 아니야. 그죠? 요렇게. 그래서 어디 있네? 중앙 관리, 중앙 정렬. 요렇게 하면 완성이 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렇게, 요거 이제 나머지 요런 건 설명을 위한 거니까 좀 지우도록 하고. 됐죠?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따라하고 설명을 좀 들으시고, 그죠? 요거. 여기에 J2를 왜 절대로 해야 됩니까? 잡아 당기면 임마도 따라 내려오면 안 되지. 임마는 그 자리 고정돼야 되니까. 알겠죠? 달러 J, 달러 2 이거를 여러분들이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아직 이해가 잘 안 가시면. 자, 그 다음 거 넘어가 봅시다.